여러분, 한국에도 곧 Chipotle 옵니다. 미국의 대표 멕시칸 브랜드가 에스피씨 그룹과 손잡고 이천이십육 년 한국 진출을 예고했는데요. 이건 단순한 외식 점포 개설이 아닙니다. 새로운 식문화의 장이 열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은 한식 멕시코 퓨전 트렌드, 기대할 만한 메뉴, 그리고 가격과 분위기가 어떨지 살펴보겠습니다. Chipotle는 미국과 캐나다에서 빠르게 성장해왔고 외국에서도 품질 중심 패스트 캐주얼 시장을 확장하려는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최근 소비자 트렌드 중 하나가 빠르면서도 신선하고 건강한 식사에 대한 수요 증가인데요. 한국 소비자들은 여행, SNS 등을 통해 미국 브랜드에 익숙해 있고 또 양식 매장, 외국 음식점 경험이 많아 구매자 인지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에스피씨 그룹과의 제휴로 한국과 싱가포르 진출이 유리한 입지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이미 멕시코 음식이 꽤 다양해졌습니다. 타코, 브리또 전문점, 퓨전 이자카야 스타일, 한국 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양념 등을 섞은 메뉴들이 소비자들에게 제법 호응을 얻고 있고 매운 소스나 단맛의 조합 같은 한국화된 맛이 특히 인기입니다. 예를 들어 서울의 멕시코 음식점 중 한국식 양념 불고기, 타코나 매운 소스 치킨 브리또 등을 제공하는 곳들이 있고 인테리어, 분위기 역시 캐주얼하면서도 인스타그래머블한 요소가 많습니다. Chipotle 한국에 진출하면 어떤 메뉴들이 호응을 얻을까요? 예상되는 몇 가지가 있는데요. 기본적인 브리또 보울 메뉴에 김치나 고추장, 매운 양념 추가, 타코 메뉴에 불고기 혹은 삼겹살 또는 닭갈비 스타일 옵션, 음료 또는 사이드 옥수수, 살사, 혹은 매콤한 한국식 반찬과의 조합, 그리고 분위기 측면에서 오픈 키친, 빠른 주문과 조리, 캐주얼하지만 세련된 인테리어, SNS 포토존 요소 등이 중요할 겁니다. 중요한 건 가격입니다. 미국의 Chipotle는 중상 가격대 패스트 캐주얼인데요. 한국에서는 경쟁 브랜드와의 가격 비교가 중요할 거예요. 거즈먼 와이 고메즈 같은 외국계 멕시칸 체인 또는 현지 퓨전 타코집들이 가격과 맛, 서비스 면에서 이미 포지셔닝이 되어 있으니까요. 소비자 입장에서는 맛 대비 가격, 재료 신선도, 접근성 등이 선택 기준이 될 것입니다. Chipotle의 한국 진출은 단순 해외 확장이 아니라 한국인의 입맛, 외식 트렌드 변화, 에스엔에스와 브랜드 인지도 등을 반영한 전략적 결정이다. 한식 멕시코 퓨전 맛 고추장, 불고기, 매운 소스 등의 요소 이 소비자에게 매력적이고 메뉴 다양성 확보가 핵심일 것이다. 분위기, 인테리어, 가격 대비 가치, 그리고 서비스 스타일이 브랜드 첫 인상에서 매우 중요할 것이고 경쟁자 대비 차별화 포인트가 될 것이다. 여러분은 어떤 스타일의 멕시코 퓨전이 가장 끌리시나요? 매운 한국식 양념 멕시코식 조합이 괜찮을까요? 아니면 좀 더 오리지널한 멕시코 맛이 좋을까요? 댓글로 의견 공유해주세요. 다음 콘텐츠에서는 서울 퓨전 멕시코 베스트 식당 톱삼 직접 방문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도 부탁드립니다.